아, 근데 빨리 봄 왔으면 좋겠다. 나는 그거 너무 좋아. 그, 봄 오잖아요. 봄 오면은 그 봄 냄새 같은 거 있거든요. 약간 겨울에는 약간 겨울 냄새가 있고, 봄에는 약간 봄 냄새 있고, 여름에는 여름 냄새가 있는데, 여름 냄새는 근데 사실 잘 못 맡아. 어, 여름 냄새는 잘 못 맡는데 그 봄 냄새가 제일 강하단 말이에요. 그 되게 약간 기분 좋은 그 냄새 있어. 맞아. 봄은 다 좋은데 그 벌레가 생기기 시작해서 너무 싫어. 그리고 여름도 좋은데 여름도 막 물놀이하고 막 그래서 너무 좋은데 모기가 너무 많아. <laughs> 그리고 가을도 너무 좋은데 곧 추워져. <laughs> 겨울은 안 좋은데 너무 추워. <laughs> 그냥 맨날 약간 그랬으면 좋겠다. 약간 겨울에서 봄 넘어가는 날씨쯤 있죠. 그냥 겉옷 약간 간단한 겨, 겉옷 같은 거 하나 입으면 안 추울 정도? 응. 그- 그러면 너무 좋겠다. 바퀴벌레는 질겁하겠네. 그런데 저 옛날에 살던 집에서 화장실에서 바퀴벌레가 나와가지고 화장실에 그 화장실 삼 일 동안 안 쓴 적 있어요. 플링아 벌레 튀김 먹자 그러는데 나 그거 못 먹어. 비위상해, 아니 비위상한 게 아니고 내가 벌레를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나 진짜 옛날에 그 화장실에서 바퀴벌레 나오면 그 화장실 안 쓰고, 그리고 또 언제더라? 그 혼자 살 때 주방에서 바퀴벌레가 나온 거야. 어, 주방에서 바퀴벌레가 그날 바로 세스코 불렀어. 딱 한 마리, 딱 한 마리 나왔는데 바로 세스코 불렀어. 근데 세스코 직원도 약간 당황했어. 이게 한 번 나왔는데 세스코를 불렀다고요? 이러면서. 뒤져보니까 우리 집에 바퀴벌레가 살은 흔적은 없고 그냥 하수관이나 하수도 이런 거 타고 그냥 한 마리만 올라온 것 같아. 플링이 어깨에다 송충이 올려놓으면 완전 기겁하겠네 그러는데, 아 진짜 너무 싫어요. 벌레 진짜 싫어요. 벌레 보면 소리 질러. 내가 좀 남들이 보면은 좀 예민하다, 아니 뭐라 그러지? 좀 오버 떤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벌레 보면은 엄청 나 막 소리 지르고 거기 안 가고 막 진짜 난리 나요. 아, 그것도 그냥 하늘소도 아니고 미끈이, 어! 미끈이 하늘소? 심지어 찍찍 소리를 낸다고? 아, 너무 싫어! 진짜 너무 극혐 진짜. 징그러. 이것 봐봐. 인형 뽑기 막 가게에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막 벌레들 다 죽어있고 막 그렇대. 하늘소. 그 미끈이 하늘소. 아, 극혐 진짜. 어, 토 나와.